구독 눌러주세요. 오늘은 제가 만든 도시는 아니어도 마을 같은 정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비거냐? 여기는 이제 화장실. 아, 이거 내가 잘 못 만들어가지고 이거 이거 뭐 목욕할 수 있는 욕조가 짜죠. 이거는 이제 쓰레기 기도 손 딱딱 끄는 이거는 변기. 야, 이렇게 다 들어오니까 이제 이거는 여기는 <laughs> 네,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것도 오! 리얼하죠. 이거는 도마입니다. 이상하네요. 이상하네요. 왜 쭉쭉쭉쭉 올라가면은 근데 이렇게 <laughs> 이제 여기가 하이라이트. 근데 뭐 별거 없습니다. 얘는 뭐 뭔가 이상하네요. 저는 꽃이 있는데 이거 좀 부숴서 꽃이 있습니다. 나갈게요. 이거는 이제 침대 못 없이 침대 만들기 영상을 저가 이거 침대 만들고 이 침대를 만든 후에 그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참 이상하죠? 여기는 뭐 침대에 있고, 이거는 이렇게 표지판이 있습니다. 이거는 헤브리를 많이 박아놨죠? 네, 나가 봅시다. 집으로 나가주면은, 화장실이 아니야. 박쥐가 있었던 건, 저기야. 나 이거, 부숴 나갈게요. 부숴서 나갈게요. 이거는 이제 지옥입니다. 그 지옥 이거 보여줘야. 그거 들어서, 오, 이게, 이거는 도둑님이 지어준 거입니다. 이거 뭐 지옥이 나갈 수 없게 이런 블록으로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용암 지역입니다. 용암. 아, 용암 지역이 뭐냐, 용암 감옥이다. 끄아, 좀 살려줘. 이거는 이제 사용 안 되는 곳입니다. 서버 보려면은 죽겠죠. 보도록 하죠. 너무, 아유, 그 무슨, 잡아! 안 죽었죠? 여러분들, 있어봐요. 그러면 여러분들, 안녕!